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를 방송으로 시작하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든 방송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반주로 봉사하는 자매에게도 큰 복을 내려주시고 방송실과 모든 수고하는 분들 다 지켜주시고 이 방송 예배를 통하여 새벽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성령의 역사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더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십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삼 면 신명기 십사 장입니다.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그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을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하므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함이니라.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매와 매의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당아와 올릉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며
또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을지니라.
다같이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 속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성민, 즉 거룩한 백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거룩한 백성 이스라엘은 어떠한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되는가? 이 음식의 규례가 오늘 강조되어 나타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성민, 거룩할 성, 백성민자. 또 본문 이십일 절에도 보시면 상반절 한번 보실까요? 이십일 절 한번 상반절만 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성민, 거룩할 성, 백성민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카도시, 카도시라는 것이 거룩인데 거룩은 구별되었다, 구별된 백성. 오늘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모든 예수 믿는 성도들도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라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거룩한 백성 여호와의 성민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먼저 첫째로 죽은 자에 대한 애도의 표현으로 자해하지 말라, 자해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아멘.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그 당시 누군가가 죽게 되면 죽은 자를 생각하면서 자신의 몸을 뱄다. 그것은 자해한 것입니다. 같이 고통을 겪겠다는 그런 의미로 몸을 자해하거나 눈썹 사이에 털을, 털을 미는 그런 슬퍼하는 행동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에 대한 그런 단순한 존경과 추모를 넘어서서 종교적인 행위가 가미되면서 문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 이면에는 귀신을 숭배하는 그러한 우상 숭배의 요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몸을 베지 말고 털을 밀지 마라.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우리도 장례식장에 가서 때로 우리가 절을 하지 않는 것, 고인을 향하여 절을 하지 않는 그러한 것도 이러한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는데, 가족장의 경우는 관계가 없지만 우리 교회가 주관하는 장례의 경우에는 꼭 이런 문구를 적은 판을 장례식장에 설치합니다. 본 장례는 기독교 예식으로 치루어짐으로 절하는 행위를 삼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인을 향한 존경의 표시로 절을 하는 것 이해가 되지만 그 이면에는 종교적인 우상숭배 위험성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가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조상신을 숭배하는 분명한 종교적 행위가 들어갈 때 거기에는 귀신이 장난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영적인 혼탁한 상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택한 백성입니다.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와 같은 이방인들의 풍습대로 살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집사님 가정에 가정심방을 했는데 거실 앞에 큰 사진이 한 장 걸려 있는데 그 집사님의 아들은 야구부, 야구 선수예요. 초등학교 야구부 사진인데 돼지 머리 올려놓고 고사를 지내고 모두 절하는데 그 아이만큼은 절하지 않고 서 있는 그런 사진이 찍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코치 선생님 얼마나 호랑이 선생님입니까? 얼마나 무섭고 또 아이들이 왕따 시키는 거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나 혼자서 굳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 믿는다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집사님 밥 안 먹어도 배부르시겠어요? 누가 이 아이를 서 있게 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이, 이 어린아이에게라도 믿음이 들어가면 신앙의 절개를 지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민은 왕따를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왕따는 나쁜 왕따가 아니에요. 왕따가 어, 남에게 따돌림 받는 것인데, 이러한 이 초등학생의 왕따는 어떤 왕따입니까? 어, 왕 대신 하나님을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된, 따로 구별된 삶을 사는 그런 것이 왕따. 예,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왕따는 얼마든지 왕따가 되어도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는 이와 같은 모습. 자, 이것은 거룩한 백성이라면 누구나 가져야 될 영적인 자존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백성은 아무 음식이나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음식을 강조합니다. 사실 레위기에 보면 음식 규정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에도 잠깐 나오지만 레위기서에 보면 음식물을 아무거나 먹어서는 안 된다. 아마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위생적인 민족이 있다면 유대인이 아닌가 그런 말씀도 합니다마는 정말 음식은 중요합니다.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상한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을 상하게 하고 생명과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섭취는 병과도 연관이 되고 건강과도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음식물을 한번 보세요. 팔 절을 한번 보실까요? 못 먹는 음식들이 나오는데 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삼겹살, 유대인들은 먹지 않습니다. 왜 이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게 했을까? 먼저 종교적인 면에서 금지를 했다고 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 지방의 이방인들의 신전에 가보면 돼지를 잡아서 바쳤던 것입니다. 당시 이방인들은 종교적인 모습에서 이스라엘 백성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인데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고 혐오하는 짐승이 바로 돼지인데 다니엘서의 배경이 되는 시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이 사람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돼지를 잡아서 그 돼지 피를 제단에 뿌린 사건은 유대 역사상 가장 참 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 그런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고, 그 당시 그 배경이 바로 다니엘서를 기록한 배경이 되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돼지 피를. 자, 이러한 것을 볼 때 돼지에 대한 그러한 부정한 짐승에 대한 어, 그런 혐오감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강하게 있었다. 또 위생적인 면에서 하나님이 금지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냉장고가 있습니까? 금방 부패하지 않습니까? 소고기는 육회라는 그런 음식이 있습니다. 소고기는 그냥 생것으로 먹어도 괜찮아요. 신선한 음식은. 그러나 돼지고기는 금방 상합니다. 돼지고기 속에는 기생충, 낭미충이라고 하는 그런 기생충이 있어서 잘 익혀 먹지 않으면 뇌에 균이 들어가서 사람을 발작시키고 죽게 한다고 하는 그런 참 무서운 세균도 그 균이 돼지고기에 잘 기생한다는 것입니다. 과거 사람들 잘 익혀 먹었습니까? 대충대충 미개하게 그냥 먹다 보니 탈이 나는 거예요. 생명이 위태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율법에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 오늘 우리나라도 여름철에 삼겹살 익혀 먹지 않으면 상한 음식 먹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꼭 우리나라 사람들은 돼지고기 먹을 때 새우젓을 먹으면 탈이 없다는 거예요. 다 이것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소고기에 새우젓 먹는 법 봤습니까? 소고기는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도 돼요. 그러나 반드시 돼지고기는 익혀서 먹고, 만약에 꼭 먹을 때는 새우젓을 가미한다. 이거 다 위생적인 그러한 몸의 보호를 위한 그러한 것이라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참 위생상 또 종교적인 이유, 위생적인 이유로 이러한 돼지고기, 예를 든다고 하면 돼지고기는 먹지 마라. 자, 그렇다면 오늘 세 번째로 우리 신약의 시대, 오늘 우리 거룩한 백성 성도들은 그러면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고, 그럼 아무것도 삼겹살도 먹지 못하고, 규정대로 하면 뱀장어도 못 먹습니다. 그렇게 몸에 좋다는 뱀장어, 비늘이 없는 물고기는 먹을 수 없다. 그러면 이거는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몇 개 없을 거예요.
지금 안식교에서는 구약 성경을 그대로 문자적으로 지켜서 안식교 잘 믿는 분들은 채식 위주의 식단이지 돼지고기 먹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유대인입니까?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은 어떠해야 되겠는가? 오늘 유대인이라면 우리가 토요일 날 안식일을 지켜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식 후 첫날 예수님 부활하신 주일을 우리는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을 그냥 구약으로 보면 우리도 유대교인이 될 겁니다. 우리는 유대교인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관점으로 이 구약 성경을 어떻게 볼 것인가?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유명한 베드로의 환상 장면 기억나십니까? 베드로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 가운데 보자기 속에 여러 짐승들, 가증한 짐승들의 그런 형상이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이 베드로야, 그걸 모두 잡아먹어라. 일어나 잡아먹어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나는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였으니 속되다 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까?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돼지고기를 먹어도 하나님을 위하여, 먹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광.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예, 감사한 마음으로 먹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삼겹살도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단 익혀서 위생적으로 잘 보호해서 먹으면 된다는 거예요.
너무 이러한 문자에 매인다고 하면 우리는 기독교인이 아니고 유대교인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안식교인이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점을 명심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주신 것 감사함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이 깨끗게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우리는 신약의 관점에서 또 이 말씀을 잘 묵상하고 잘 적용시켜서 아름다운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가시고, 특별히 우리가 모든 면에서 거룩한 백성이 지켜야 될 것은 굳게 지키고, 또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백성 성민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적용되기를 원하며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상 숭배하는 일이 없도록 깨우쳐 주시고 결단하여 양보하지 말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굳게 지켜나가는 영적인 자존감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보호하여 주시옵고, 음식물 규정도 우리 건강에 해로운 음식은 먹지 않도록, 술, 담배 안 좋은 거 알면서도 우리가 먹고 마신다면 다 이 시간 다 끊게 하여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음식물의 규정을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위생과 건강과 우리의 모든 신앙의 순결성을 위하여 주신 규정이오니 이 말씀도 잘 적용하기를 원하며, 그러나 너무 음식물의 규정에 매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한 것을 속되다 하지 않도록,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로 감사함으로 먹으면 깨끗하여진다고 했사오니 아무 염려하지 말고 음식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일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복된 하루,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성민, 거룩한 백성으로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건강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